자, 여러분들, 어, 이 존재에 중점을 두고 쓰는 문장 패턴에는요, 이렇게 there 비동사 명사로 있다 없다를 표현할 수 있습니다. 명사가 있다, 명사가 없다. 그래서 이 존재에 중점을 두고 쓰는 문장 패턴 중에 there 비동사 명사로 있다 없다, 존재를 나타내는 이제 패턴이 있는데, 이 패턴 오에서는 어, 이 바로 이 there 비동사 명사 패턴을 이제 해보겠습니다. 물론 이 기본 문장 뒤에는 이렇게 수식어가 물론 붙을 수 있죠. 자, 여기 이제 예를 들면 이런 겁니다. There are many books. 많은 책들이 있다. 있다 없다죠. 그 다음에 이제 on the table은 이제 수식어가 붙은 거죠. 자, 이 패턴 오에서 여러분들 이 there 비동사 명사를 해보겠는데, 어, 앞서서 몇 가지 이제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자, 그 몇 가지 이제 주의할 점을 좀 살펴보겠는데, 여기서 이 there 비동사 명사에서는요, 여러분들이 이 세 가지 이 정도를 여러분들이 좀 아, 주의를 하셔야 됩니다. 첫 번째가 뭐냐면요, 어, 비동사의 수는 뒤에 오는 명사의 수에 따른다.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요, 여기 there is 비동사죠. 그 다음에 there are 여기 비동사입니다. 여기가 is냐 are냐는 그 비동사 뒤에 오는 그 명사의 수, got은 단수죠. 그래서 is가 왔습니다. 신은 있다. 그 다음에 there are many books에서 이 many books, 비동사에 온 이 명사가 many books로 복수죠. 그래서 there are가 됐습니다. 그래서 이 there 비동사 명사 패턴에서 동사는 뒤에 오는 명사의 수에 따른다. 이제 그런 얘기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뭐냐면 부정 표현을, 없다라는 부정 표현을 할 때 여기 보세요. There are no windows in the house. 이 집에는 창문이 없다. 그 다음에 There are not many people in the park. 공원에는 많은 사람들이 없습니다. 이럴 때요, 없다를 표현할 때 어, 이렇게 명, 명사만 있으면 no를 붙여요. 없다를 표현할 때. 명사만 있으면 no를 붙이고, 그 다음에 there are 어, 여기 people 할 때 people이 명사죠. 근데 그 앞에 형용사가 있지 않습니까? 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근데 없다를 표현할 때 이제 not이 와야 되는데 이때 many가 형용사기 때문에 그때는 이제 부사를 씁니다. not을. 그래서 없다라는 표현을 할 때 명사만 있으면 no를 붙이고 명사 앞에 형용사가 있을 때는 없다라는 표현을 할 때는 not을 붙입니다. 요거 좀 조심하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로요. 어, 이 there is no ing, 뭐뭐 하는 것은 불가능하다라는 어, 거기 이 관용어 표현이 있습니다. 어, there is no telling what will happen next. 다음에 무슨 일이 일어날지 no telling, no ing요. 어, 말하기란 불가능하다. 그래서 there is no ing에 이게 관용의 표현이 있다는 거. 자, 어, there 비동사 패턴에서요. 요 세 가지 점을 여러분들이 유의하면서 어, 가, 여러분들하고 같이 어, 이 there 비동사 명사 패턴을 작문 연습을 같이 해보기로 하겠습니다.
자, 어, 첫 번째요. 어, 실없는 소문이 너무 많다. 자, 여기서도 이제 구태여, 아, 그 이, 그 핵심 문장을 이제 좀 해보자면 소문이 너무 마-, 많았다. 이게 이제 핵심 문장이죠. 이거를 우리가 there 비동사 명사로 써보기로 했습니다. there 쓰고 일단 비동사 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이 소문이란 말은 가십이죠. 가십. 이제 가십이 단수니까 is를 썼습니다. 그래서 there is gossip이란 말은 소문이 있습니다. 근데 그 소문이 어떤 소문입니까? 너무 많은 소문. 그래서 여기, 여기 가십 앞에 일단 too much를 썼습니다. Too much. 가십은 이 불가산 명사로 단수 취급하기 때문에 much가 왔습니다. many가 아니라 too much, 너무 많은 소문이 있습니다. 근데 이제 이 소문이 어떤 소문입니까? 실없는 소문. 그래서 여기 형용사 idle이라는 단어가 하나 더 붙었습니다. 이, 이 idle이라는 단어는 뚜렷이 목적이 없는 이란 뜻이거든요. 그래서 실없는 소문이 너무 많았다. 이거를 이제 there 비동사로 쓰는데 여기 수식어까지 같이 합쳐서 쓴다면 there is too much idle gossip. 그러니까 너무 많은 idle 실없는 소문이 있습니다. 이렇게요. 자, 이제 일 번 이제 there 비동사 명사로 이제 써봤고요. 자, 이제 이 번을 보시면 많은 사람들이 모여 있었다. 이때 사람들이 있었다. 이제 이거를 이제 there 비동사 명사로 씁니다. 그래서 일단 there was people 이렇게 썼습니다. There was people. 어? 이상하다. People이 복수인데 여기 was를 썼습니다. 하여튼 일단 봅시다. 자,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There 비동사 명사로 이제 어, there were people, there was people 이렇게 일단 was를 썼고요. 근데 여기서 많은 사람들이 모여 있었다고 되어 있지 않습니까? 많은 사람이 모여 있었다. 그래서 이 많은 사람들이 모여 있었다라는 이 그 표현을 좀 이, 이 내용을 좀 줘야 되는데, 자, 여기서 이렇게 썼어요. A crowd of people. 한 무리의 people이 있었다. 이렇게요. 이때 이 a crowd of라는 말은 그 어떤 명사에 대해서 수량을 표현할 때 a 명사 of로 쓰죠. 예를 들면 beer가 어, 그게 이 캔 맥주 한 통 하면은 이 beer가 캔 맥주 한 통이라는 그 수량을 표현하기 위해서 a can of를 쓰죠. A can of beer. 만약에 이제 이, 이 맥주가 이제 병 맥주라면 a bottle of beer 이렇게 쓰겠죠. 그러면 이제 병 맥주 하나가 되는 거고, 그렇죠? 만약에 이제 캔 맥주 두 개가 되면 이 a를 빼버리고 cans로 쓰면 돼요. cans, cans of beer 이렇게 해요. 이거는 복수로 하면 안 되죠. 이 뒤에 뒤에 나오는 명사는요. 그래서 이렇게 a 명사 of라는 것은 아, 명사에 대해서 여기 이제 여기 a하고 of 사이에 이렇게 이제 수량을 표시하는 단위를 표시하는 이게 명사가 올 때 이 전체는 이 전체는 이 명사에 대한 수량을 표현하죠.
그래서 a crowd of라는 말은 한 무리라는 이 사람들의 그 무, 어, 거기 수량을 표현한 겁니다. 그러니까 한 무리, 그러니까 crowd가 와서 이게 한 무리다 이렇게 이제 표현하는 거죠. 근데 그 무리가 얼마나 크냐면 많은 사람들. 그래서 여기 이 crowd라는 거기 명사 앞에 형용사 large가 하나 더 붙은 겁니다. 그러니까 a crowd of는 한 무리의 사람인데 large가 붙으면 한 무리의 큰 어, 무리의 사람들 이렇게 되는 거죠. 근데 이, 어, 이 a, a crowd of는 이렇게 여기가 이제 people이 복수이긴 하, 합니다만은 여기가 a crowd of는 단수 취급을 하기 때문에 여기 was가 온 겁니다. 여기 만약에 이제 여기 여기처럼 cans of beer 하면은 이제 여, 여기는 there were가 되겠죠. 이게 이게 복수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제 이게 명사에 대해서 수량을 표시할 때 이게 단수냐 복수냐에 따라서 단수냐 복수가 되거든요. 그래서 a, a crowd of는 사람들의 사람들이 있는데 거기에 대한 한 무리 있는 단수가 되기 때문에 여기에 was가 오게 된 겁니다. 자, 그래서 이제 명사 앞에 이렇게 수량을 표시한다는 말 또 알아두시고, 자, 이제 삼 번으로 이제 가겠습니다. 아, 싸울 가치가 있는 일이 아직 많다. 자, 여기서 이제 일이 아직 많다가 이제 기본 문장이죠. 이걸 이제 there be동사 명사로 쓰면 there are things 이렇게 되죠. There are things. 그러니까 일들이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말하는 일이라는 거는 싸울 가치가 있는 일. 이래서 여기 이제 worth fighting for 이렇게 썼습니다. 이때 이제 worth 다음에는 여기 ing가 오죠. 그 다음에 이제 이 worth fighting for는 형용사 구인데 형용사라는 건 명사를 수식할 수 있죠. 그래서 이제 things라는 거기 명사 뒤에 이렇게 와서 things를 수식하는 겁니다. 그래서 worth fighting for는 싸울 가치가 있는 것들. 근데 이제 많이 있다고 그랬으니까 그 things 앞에 many가 붙은 거죠. 그 many things가 복수니까 are가 왔고요. 그, 어, 그래서 삼 번은 there are many things worth fighting for라는 말은 싸울 가치가 있는, worth 가치가 있는 many things, 많은 것들이 있습니다. 자, 여기서는 여러분들 우리가 there be동사로 써봤지만 이렇게 형용사 구가 뒤로 와서, 그렇죠? 이게 앞에 있는 명사를 수식할 수 있다는 거. 또 이렇게 이제 형용사 구가 명사 뒤에 와서 명사를 수식하는 또 요것도 하나 알아두시고요. 자, 사 번에서도 또 이제 중요한 얘기가 하나 나오는데요. 한번 보겠습니다. 자, 어젯밤에 화재가 났었다. 자, 화재가 났었다가 이제 그 기본 패턴인데 그 there be동사 명사로 쓴다면 there was a fire가 됩니다. There was fire. 불이 있었다. 이렇게. 근데 여기서요.
불이 있었던 게 아니라 불이 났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났었다라는 말을 표현하기 위해서 이 fire 뒤에 여기 on이 붙었어요. 전치사. 그래서 there was fire on이라는 말은 어, 불이 났습니다. 이런 표현이 되는 거거든요. 근데 이 on은 전치사지요. 근데 여기서 명사를 수식하는 거니까 이 전치사 on은 여기서 형용사 역할을 한 거죠. 자, 그래서 아까 삼 번에서도 봤습니다만은 아, 이렇게 또 전치사가 아, 이렇게 명사를 수식할 때 뒤에 와서 이렇게 수식할 수도 있구나. 이때 또 전치사는 형용사구나. 왜냐하면 on fire라고 할 수는 없죠. fire on이죠. 그래야 이제 불이 났었다가 되니까. 그래서 이게 전치사가 명사를 수식하는 형용사 역할을 또 여기서 한번 또 어, 눈여겨 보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 이, 그 화재가 났었다라는 이제 그런 표현을 위해서 이 전치사가 fire 뒤에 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어젯밤이니까 이제 last night 이렇게 나왔죠. 그래서 여기서 전체적으로 보시면 there was a fire on last night. 지난밤에 a fire on, 불이 났었습니다. 이렇게. 자, 여기 전치사 이렇게 붙는 거요. 뒤에 그, 그 명사를 수식하는 거 또 여기서 또 알아두시고요. 자, 오 번에 가겠습니다. 어, 집안에는 전등이 다 꺼져 있었다. 여기서는 전등이 이, 거기 이, 저기 있었다. 이게 이제 그 우리가 어, 거기 기본 패턴으로 there be동사 명사로 쓸 수 있는데 there were all lights 이렇게 썼습니다. 그러니까 all lights, 모든 전등이 있었습니다. 근데 모든 전등이, 전제, 어, 전등이 있었는데 사 번에서는 불이 났었죠. 여기는 꺼져 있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off를 썼어요. off. 그러니까 there were all lights off란 말은 모든 저, 전등이 off, 꺼져 있었습니다. 자, 사 번에 이어서 이렇게 또 전치사가 명사 뒤에 와서 형용사 역할을 하면서 불이 꺼졌다는 표현을 할 때 명사 뒤에 올 수 있다는 거. 아, 이거 알아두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집안이니까 이제 in the house가 왔죠. 그래서 there were all lights off in the house. 아, 집안에는 모든 전등이 off, 꺼져 있었습니다. 켜져 있으면 여기 all lights on이 되겠죠. all lights on. 자, 이렇게 해서 사 번, 오 번에 이어서 명사 뒤에 이렇게 아, 전치사가 붙어서 형용사 역할을 한 거예요. 어, 꼭 주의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육 번은 자, 집만한 곳은 없다. 그러니까 이제 이 곳은 없다가 이제 그러한 장소는 없다. 그래서 there be동사 명사로 there is no place라고 썼습니다. There is no place. 장소는 없습니다. 이때 이제 없다라는 표현이기 때문에 여기 명사 하나만 와 있으니까 no가 와 있죠. 그 다음에 이제 집만한 해서 like home 이렇게 씁니다. Like home. Like, 이때 like는 이제 전치사로서 뭐뭐와 같은이라는 뜻이죠. 집 같은 그런 장소는 없습니다. 이렇게요. 자, 육 번에서는 이제 그, 어, 없다라는 이제 부정표현, 명사밖에 없기 때문에 이제 no가 붙었습니다.
자, 칠 번은요. 일월은 삼십 일까지 있다. 여기서는 이 기본 패턴이 삼십일 일까지가 있다가 이제 그 기본 패턴이죠. 그래서 there be동사 명사로 there are thirty-one days 썼습니다. 삼십일 일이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말하는 삼십일 일은 어느 달에 삼십일 일입니까? 일월 달. 그래서 뒤에 in January, 일월 달에 삼십 일이 있습니다. 이렇게요. 자, 또 이렇게 정리를 해 주시고요. 자, 팔 번이요. 자, 그것에 대해 의심할 바가 없다. 여기서는 뭐 의심할 바가 없다가 아, 기본 문장. 그 there be동사로 쓰면 there is no doubt. 의심할 바가 없습니다. 역시 now, doubt가 명사 하나밖에 없으니까 부정, 그 앞에 no가 왔죠. 그 다음에 뭐 그것에 대해니까 그냥 about it 이렇게 쓴 거죠. 그래서 there is no uh, doubt about it은 그것에 대해서는 의심할 바가 없다. 자, 이 팔 번은 뭐 이렇게 어렵지가 않았었고요. 자, 구 번 보겠습니다. 어, 당신이 외국에 갈 기회가 올 것이다. 자, 여기서는 기본 문장이 뭡니까? 기회가 올 것이다. 이 기회가 올 것이다를 there be동사로 쓰면 이렇게 썼습니다. There, 그 다음에 will be a chance. 아, 기회가 올 것입니다. 그러니까 기회가 온다는 건 미래이기 때문에 비동사의 미래형 will be를 쓴 겁니다. will be. 자, 그 다음에 이제 에, 거기 수식어가 어떤 말이 있습니다. 어, 어떤 말이 있습니까? 당신이 기회는 기회인데 무슨 기회냐면 당신이 외국에 갈 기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때 당신이 외국에 간다라는 것은 아, 미래의 동작이죠. 그러니까 부정사로 써야 되겠죠. 그래서 여기 to go abroad라고 썼습니다. 이 abroad라는 것은 부사로 해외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go abroad는 해외에 가다. 그래서 해외에 갈 그런 기회가 올 것입니다. 이렇게요. 근데 여기서 해외에 간다는 거는 누가 가는 겁니까? 당신. 그래서 이 앞에 부정사 앞에 for you가 하나 더 붙었죠. 그래서 for you to go abroad는 네가 외국에 갈 기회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근데 이 for you to go abroad는 어디서 나온 겁니까? You go abroad. 네가 해외에 간다. 이제 이걸 이제 부정사로 고치니까 go abroad를 to go abroad로 썼죠. 이 주어를 이제 살려주기 위해서 for you 이렇게 썼죠. 그러니까 이 for you는 부정사에 대해서 우리가 아, 이 의미상의 주어다. 우리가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for you to go abroad는 you go abroad를 이렇게 이제 고친 겁니다. 자, 구 번에서는 there be동사 명사 아, 여기 이 기본 패턴에 아, 이 수식어로 이제 부정사가 오는 걸 봤습니다. 근데 부정사가 오는데 여기 for you로 이렇게 거기 의미상의 주어가 붙은 거 또 그렇게 또 하나 아, 염두에 두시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십 번은 아, 취향을 설명하는 것은 불가능하다. 자, 이것은 우리가 여기서 there be동사, there be동사 no ing로 써보겠습니다. 이거 이 불가능하다의 뜻이니까. 근데 여기서 설명하다라는 것을 account for가 있습니다. account, 뭐뭐를 설명하다. 그 다음에 이제 taste가 취향이거든요. 그래서 there be동사 명사를 이렇게 썼습니다. There is no accounting for, account 설명하다, taste 취향. There is no accounting for taste란 말은 취향을 설명하기란 불가능합니다. 십 번에서는 there be동사 no ing 관용어 표현을 우리가 해봤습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들 여기 저, 어, 이 패턴 오에서는 어, 그 있다 없다라는 그 존재 문장을 갖다가 there be동사 명사 패턴을 쓰는 것을 연습을 해봤습니다. 자, 또 패턴 식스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